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내용은요, 요런 프레임을 갖다가 한번 만들어 볼까요? 되게 재밌죠? 재밌으면서도 되게 세련되고 예쁜 프레임을 갖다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 형태들을 갖다가 하나하나 만들기 위해서 제가 새로운 캔버스를 한번 열어주도록 할게요. 파일에서 New 선택하시고요. 사이즈를 넓이를 600에 높이도 600인 픽셀로 캔버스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캔버스 열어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제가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볼게요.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해서 정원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이 정원에다가 임의로 아무 색깔로 색깔을 갖다가 채워 넣어 주도록 할게요. Edit Fill에서 Foreground Color로 색깔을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 select를 갖다 밑으로 살짝 이렇게 내리고, 그 다음에 이동 툴로 얘를 갖다 이렇게 잘라내 버리세요. 사각 선택 도구로 필요 없는 얘는 Delete 눌러 잘라버리고 얘를 갖다 가운데 놓고요. 좀 얍삽하게, Transform으로 얍삽하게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컬러를 갖다 좀 넣어줘야 되는데 좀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를 갖다가 Select를 제가 한쪽을 이렇게 해볼게요. 한쪽을 이렇게 하고 그리고 Shift 키를 눌러서 가운데 부분만 놔두고 이렇게 하시고요. Control Shift 키에 Alt 키 3개 키를 모두 누르고 썸네일 박스를 클릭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select가 돼요. 요 안에서 제가 색깔을 조금 더 진한 색깔을 갖다가 넣어 볼게요. Edit Fill로 조금 더 진한 색을 넣었어요. 그리고 Alt 키를 눌러서 이렇게 가운데 부분 빼버리고 조금 더 진한 컬러로 색상을 갖다가 채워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채워 넣었어요. 그리고 얘를 갖다가요, 조금 더 제가 얍삽하게 날렵하게 Transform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요, 정 가운데 한번 놔볼게요. 정 가운데 하게 되면은 여기 룰러 눈금자 나왔죠? 눈금자를 이렇게 쓱 가져다 나오세요. 가져다 나와서 여기가 중심이네요.
이렇게 중심을 잡아놓고요. 사각 선택 도구로 객체의 중심을 Alt Shift 키를 눌러서 이렇게 중앙을 잡아주세요. 중앙을 잡고 필터 들어가시게 되면은 Distort 안에 Follow Coordinate는 둥글게 말리는 거고, 얘도 되게 예쁘네요. 말고 필터에서 Distort에서 Twilight, 얘를 한번 해볼게요. Twilight를 이렇게 휘어줄게요. 모양을 이렇게 휘어주시고 OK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약간 얘를 갖다가 조금 이렇게 좀, 위로 조금 이렇게 올려줄게요. 엔터 눌러 활성화 시켜주고요. 이동 tool로 제가 가이드는 버려줄게요. 버리고 눈금자 한번 열어볼게요. 눈금자는 View 안에서 쇼 안에서 그리드를 열어놓고요. 그리드를 중심으로 제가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얘를 이렇게 놓고 Transform으로 살짝 좀 돌려줄게요. 이렇게 좀 끝을 갖다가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돌려줄까요? 이렇게 맞춰줄게요. 정확하게 잘 맞춰주시고요. 엔터 눌러주고 조금씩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다시금 잘 맞춰줄게요. 이렇게 맞춰놨어요. 그 다음에 얘를 갖다 복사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J via copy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Edit에서 Transform에서 Flip Horizontal 좌우를 뒤집어서 이렇게 놔줄게요. 이렇게 놓고 얘를 색깔을 한번 바꿔볼게요. 이미지에서 Adjustment 안에서 Hue Saturation Colorize 체크하고 채도 좀 올리고 색상을 좀 보라톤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색상을 바꿨어요. 그리고 두 개의 layer를 Shift 키 눌러 같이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Merge Layer 하나로 합쳐줬어요. 그리고 컨트롤 J via copy하고 얘를 갖다가 제가 이 Transform으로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려주도록 할게요. 중심을 잡아서 이렇게 맞춰놓고 그리고 다시 엔터 눌러 활성화 시키고요. 다시 컨트롤 J via copy하고 컨트롤 T transform으로 일단은 돌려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돌려주도록 하죠. 이렇게 맞춰줘야 되는데요. 맞춰주면서 돌리는데 캔버스가 조금 작은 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캔버스를 지금 작업을 하다 보니까 조금 작아졌어요. 그래서 좀 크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캔버스 사이즈를 크게 하실 때는요, 이미지에서 캔버스 사이즈라고 했어요. 여기서 중심을 체크하고 넓이를 30에 높이도 30으로 좀 크게 했어요. 네, 많이 크게 됐네요. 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다시 얘를 컨트롤 J 복사하고 옆으로 옮겨서 transform으로 이렇게 맞춰두고요. 네, 얘네들도 위를 갖다가 제가 좀 올려서 맞춰주도록 할게요. 그리드가 조금 바뀌었네요. 이렇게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맞춰주시면은 좋을 듯 싶어요. 네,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또 얘를 Alt 키를 눌러서 복사하고 여기 중심점을 잡고 컨트롤 T 중심점을 여기다가 딱 맞춰놓고 또 이렇게 살짝 돌려주시고요. 네, 이렇게 돌려서 맞춰놓고 엔터, 컨트롤 J 복사하고 컨트롤 T 해서 이렇게 맞춰놓고 또 이렇게 해놓고 얘를 이렇게 살짝 돌려줄게요. 뭐 크기에 조금씩은 이렇게 조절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다 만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를 그리드 한번 없애볼게요. View 안에 들어가서 Show Grid 체크를 풀고 그 다음에 좀 확대해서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체크를 해주도록 하세요. 네, 잘못된 부분이 있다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씩 움직여가면서 체크를 해주시면은 좋을 듯 싶네요. 네, 얘네들도 여기 맞춰서 조금만, 예. 돌리다 보면요, 조금씩 뭐 그런 차이점들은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예, 이쁘게 만들어졌죠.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안에다가 또 칼라를 넣어 주시려면은 그 부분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작업된 거를 제가 1번부터 작업이 되어 있었죠. 얘를 작업된 거를 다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 머지 레이어 하나로 합쳐줄게요. 그리고 안쪽을 갖다가 안쪽을 매직봉으로 클릭하게 되면 선택이 되죠. 그리고 새로 레이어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요, 얘를 갖다가 원하는 칼라를 선택을 해볼게요. 밝은 색을 선택해 볼까요? 밝은 색을 선택하고 네, Edit Fill로 색상을 채워주시면 되겠어요. 밑으로 살짝 내려주고요. 예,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안에다가 공지사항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배송 공지사항, 뭐 여러분들이 알리고 싶은 내용을 갖다가 적으시면 되겠어요. 어때요? 멋지고 세련된 프레임을 만든 거진 거를 알 수가 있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